하나님의 시선이 이 세상을 향해 있거든요. 이 세상을 얼마만큼이나 바라보고 계시냐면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, 하나님이 독생자를 줄 만큼 이 세상을 사랑하고 관심 있게 바라보고 돌보고 계신 거예요. 이게 잘 상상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글자로 계속 들으니까 하나님 그렇게 사랑하셨다 하니까. 그래서 이 일을 돕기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갑자기 뚝이 우리도 무너졌어요. 한 명만 구조를 해야 돼요. 자식과 나 둘 중에 하나만 살아야 된다면 누굴 살리시겠어요?
자식?
부모님과 나 한 명만 살아야 돼요. 엄마와 나 누굴 살리겠어요?
자식이지. 엄마는 살만큼 살았잖아.
<laughs>
난 좀 더 살아야지.
네.
나는.
웬만한 부모여도 99% 자식을 살릴 겁니다. 내 목숨보다 소중한 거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 나에게 가장 소중한 목숨이 이제 자식의 생명인 거예요. 그 목숨, 가장 소중한 존재를 줄 만큼 이 세상을 사랑하셨다. 가장 소중한 존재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다라는 것이죠.